만들어 보겠습니다.
그거는 뭔가요?
화산이에요.
네, 구연산을 반 스푼 넣어주고요.
이거는요?
베이킹 소다예요.
여기 뚜껑에 붙은 걸 이렇게 여기를
베이킹 소다를 네, 숟가락으로 잘 퍼서 넣어주세요. 잘 되나요? 어우, 우와, 네.
그리고 식초를 넣어줘요.
네. 아, 식초는 엄마가 꺼내 올게요.
네. 식초. 한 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잘 되고 있나요?
네.
식초는 엄마가 조금만 따라줄게요. 여기 있습니다. 박사님, 식초를 넣어보세요. 우와, 화산이다! 보글보글보글보글. 우와, 화산이 어떻게 했어요?
그랬어요.
우와, 만족하시나요?
네.
오늘 화산 만들기 성공!